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정희원입니다. 12월의 첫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추운데요. 바깥에 나와 있으니까 이제는 귀가 제법 얼얼한 것 같습니다. 오후부터 찬바람이 강해지면서 체감 온도를 더 끌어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은 영하 2도로 시작했는데요. 오늘 기온이 많이 오르진 않겠습니다. 서울의 한낮 최고 기온은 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전까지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과 일부 내륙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었는데요. 오후부터 찬바람이 불면서 미세먼지가 해소되겠습니다. 오늘 현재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많이 오르지 않겠습니다. 춘천과 대전은 4도, 대구는 7도 예상되고요. 부산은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대기 상태 양호한 편인데요. 미세먼지 농도는 오후 들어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보통 단계로 접어들겠습니다. 오존 농도도 보통 단계로 양호하겠고요. 자외선 지수도 전국적으로 좋습니다. 역시 보통 단계 예상됩니다. 이번 주 내내 계속 춥겠는데요. 내일 아침은 영하 8도까지 떨어지겠고 눈도 내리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모레 새벽까지 중부지방을 포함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눈발이 날리겠습니다. 예상 적설은 경기 남부와 충청은 2에서 7cm, 서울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전북에는 1에서 3cm가 예상됩니다. 이번 주도 맹추위가 계속 이어지는 만큼 옷차림 든든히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